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84C 타입을 장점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아, 네, 장점.
84C 타입의 장점은 거실이 이면창이다.
이면창이죠.
그리고 개방감이 거실하고 자녀방하고 동선이 굉장히 길어서 자녀가 좀 크신 분들은 굉장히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부님들이 주방을 마주보는 구조가 좀 싫으신 분들은 좀 주부만의 공간이 좀 이렇게 숨어 있는 구조라서 요거를 또 선호합니다. 저기 보시면 여기 C타입은 수납 공간들이 많아요.
네네네네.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다. 그 장점을 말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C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면 개방, 자녀들이 좀 떨어져 있는 걸 좋아하시고 또 창문이 좀 많은 걸 원하시는 거나 수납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84C 타입이 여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1098세대 중에 167세대가 저희들 84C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타워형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장점은 자녀방의 창문이 두 개고 거실의 창문이 이면창입니다.
아,
자녀방에도 이면창이고 거실에도 이면창입니다.
거실에도.
그래서 개방형이나 조망이 좋고 환기가 굉장히 잘 되겠죠. 들어와서 이제 네네네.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살짝 베이지 톤에
여기 이제 보시면 현관 팬트리 공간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이제 시스템 선반으로 해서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까지 굉장히 깊게 돼 있네요.
예, 맞습니다. 뭐 골프채나 뭐 다양하게 자전거도 넣을 수 있고 이런 공간들이 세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여가 활동을 많이 즐기기 때문에 이런 공간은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저 안쪽 공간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깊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수납이.
네. 그래서 입구에서부터 이제 동선이 요즘은 짧고 취미 활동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갈 때 필요한 장비나 필요한 도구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다.
네.
그리고 요즘은 식구들이 많지는 않지만 신발이 많죠.
식구수마다 신청. 네.
그렇죠. 신발을 많이 놓을 수 있는 신발장들이 잘 돼 있고, 네, 예.
한쪽 벽면이 전체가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보시면 이게 우산꽂이나 이렇게 놓을 수, 예, 수납이 잘 돼 있습니다.
수납이 잘 되어 있네요. 수납함이 잘 되어 있고 밑에 신발, 자주 신는 신발들을 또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비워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밑에 정리. 네. 아, 예.
요즘에는 신발장이 진짜 한 벽면을 다 해도 모자랄 정도로 신발들이 많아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좀 이렇게 들어온 입구가 좀 넓고 이게 길기 때문에 집이 좀 넓어 보일 수는 있어요.
네.
들어온 입구부터. 그래서 좁지가 않고 좀 이렇게 입구가 넓다.
포세린 타일로, 베이지 톤의 포세린 타일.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급스럽다.
그리고 이 중문은 유상인가요?
중문은 유상입니다. 예, 유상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뭐 지금 회사에서 하는 유상을 선택하셔도 되지만 나중에 입주 때 공동구매나 다양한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외부에서 구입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맞습니다.
일단 유상 옵션. 네. 그리고 들어오면 바로 이 복도 팬트리네요.
예, 복도 팬트리 공간인데 요게 지금 보는 것이 C타입이 기본이에요. 강마루에다가 시스템 가구, 그리고 여기는 실외기가 놓는 공간인데 한번 이렇게 쭉 들어가서 공간이 직접 이렇게 보는 거하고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하고 또 틀립니다.
네네네.
왜냐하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다 보면 집이 깔끔하겠죠. 잡다한 것을 다 넣을 수 있으니까. 네.
구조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복도 팬트리에서 바로 에어컨 실외기 쪽으로 환기구가 연결되니까 되게 환기가 잘 될 것 같고 굉장히 좋은 공간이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큰데요? 복도 팬트리도?
네, 33평 치고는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많고 넓다는 거는 굉장히 장점입니다.
네네네네.
네. 이렇게 좀 전시 효과가 좋은, 또 요즘은 또 미술 작품이나 사진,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웨딩 사진 이렇게 걸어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죠.
네, 공동 화장실은 저희들 또 장점이 비대기가 한 개가 아니라 공동 화장실에도 들어가고 안방에도 들어가고 두 개가 들어간다는 거 기본으로.
아, 안방 화장실에도? 네.
비대기가 두 개가 있다. 그리고 욕조는 뭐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신욕, 네.
예.
욕조 있는 공용 화장실.
네. 아, 여기는 유상 옵션, 네, 요게 기본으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 여기도?
요거는 유상으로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필요한 분들은 요거를 유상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원래 기본은 이 벽면이 없는 이까지 방입니다. 여기가 문이 있는 아주 넓은 자녀방.
아, 원래 여기까지 방인데, 엄청 크네요.
예, 서부방 치고는 굉장히 넓죠. 예, 그리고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창문이 두 개입니다. 아까 자녀방이 창문이 두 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창문이 여기도 하나가 있고 여기도 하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자녀방에서도 환기나 조망이나 예, 아주 좋습니다.
야, 개방감이 끝판왕이, 개방감이.
그래서 창문이 두 개다.
야.
이거 굉장히 장점입니다. 안방에는 창문 두 개가 있는 걸 봤어도 자녀방에 두 개 있는 건 드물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런 장점을 살려서 요즘은 반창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반창 장점이 가구 배치가 용이하고 그리고 또 뭐 이런 구성들이 굉장히 요즘 전창보다는 반창이 추세입니다.
네. 그럼 이게 팬트리라고 하나요?
예, 팬트리.
팬트리를 공간을 만들어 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방이 자녀 방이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또 좋아요. 그 방을 팬트리를 만들어 줬는데도 불구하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기본으로 이게 벽면이 없고 이게 방이라고 생각하면 엄청 넓죠.
그죠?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 나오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안방보다 크겠는데요?
네.
이게 침실 3인가요?
침실 3입니다. 네.
이렇게 팬트리 공간을 또 만들어 줄 수 있다.
네네.
굳이 방이 그렇게 큰 방이 필요 없다면 조금 팬트리를 좀 더 만들어줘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도 공간 활용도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요즘은 뭐 수납 공간들이 많이 있는 걸 좋아하시니까 저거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복도 팬트리가 부족하신 분들은 하나 더 하실 수 있다는 거, 네, 장점입니다.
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붙박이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상이 아니라 유상입니다. 아, 뭐 따로 구입하시면 190만 원 정도 드는데, 근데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뭐 유상 옵션입니다.
아, 옵션. 유상 옵션.
옵션입니다.
네네네. 침실 2.
예, 예. 침실 2에 따로 이제 붙박이장이 있다.
붙박이장 안을 한번 열어볼까요?
그 위에 공기청정기도 있어요. 예, 따로 예, 맞습니다.
의류 관리를 위해서.
의류 클리너라고 할 수 있죠. 예.
아, 이건 어차피 근데 유상 옵션에다 만들면서 같이 넣어줘야 되는.
예. 예, 같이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화장대인데 또 자녀가 성인인 분들은 또 여기 화장대나 이렇게 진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썼네요.
거울 보면서 화장도 하실 수 있고.
와, 이게 30평대 거실치고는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맞습니다. 여기가 네.
통창에다가 전면에 유리도 있지만 측면에 또 유리가 있어서 양방향으로 지금 창문이 되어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유리난간, 뻥view를 볼 수 있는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고,
네. 네, 맞습니다. 소파에서 대각선으로 팔거천 조망이 보일 수 있고 굉장히 이제 단지 내 조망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동간거리가 넓다는 거. 그래서 공원이 조성된, 단지 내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정은 이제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지고 층고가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네. 네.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2m 30이고 여기 또 10cm 더 높아 올라갔잖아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2m 40 정도 층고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즘은 이렇게 고급스럽게 사각으로 돼서 이렇게 LED 등으로 조명도 뭐 집안 분위기가 은은하게 따뜻한 느낌이 나게끔 주광색이 들어가서 굉장히 집이 따뜻해 보입니다.
네. 조명도 네.
그리고 위에 식탁 등도 이게 기본인데 상살 무늬로 해서 여기 나무로 해서 이게 이제 기본으로, 예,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유상으로 들어간 데가 있습니다.
네. 네. 기본이죠.
근데 여기 따로 별도로 간접 조명이나 식탁 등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식사를 하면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주방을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볼까요?
주방에는 지금 보시면 위에는 엔지니어 스톤이 들어가 있고, 위에 밑에는 요즘은 추세가 흰색과 그레이 톤의 중간 정도, 약간 흰색빛을 띠면서 그레이 톤을 띠는 이런 톤으로 많이 들어가요.
네. 네.
왜냐하면 집이 깔끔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집이 밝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위에 하이 글로시로 해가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후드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인출형 양념 수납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오븐기가 있고,
예. 요거는 제 아시다시피 오븐기하고 식기세척기가 있는데 요거는 기본이 아닙니다.
식기세척기까지.
요거는 별도 유상입니다.
아, 그것도 유상 옵션으로
예, 여기는 다 하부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으로 하셔도 충분하게 소화가 된다.
인출형. 네.
지금 이걸 먼저 보여드린 이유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유상 옵션을 선택을 하게 되면 그게 업이 되겠지만 충분히 기본으로 하셔도 추가적으로 많이 필요한 것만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주로 계약하신 분들이 나중에 옵션 기간 동안 오시면 필요한 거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뭐 아까 보셨던 그런 붙박이장 정도지, 추가적으로 그거는 다른 부분은 가전제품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식기세척기도 별도로 필요하시면 하실 수는 있지만 나중에 필요하시면 별도로 공동구매 하시는 게 훨씬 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네. 그리고 스윙 선반.
네, 요거는 땡겨내면, 예, 예, 예.
아, 끄집어낼 수 있는, 네. 스윙 선반. 수납 굉장히 유리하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즘은 싱크홀이 좀 크게 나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주방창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일반 아파트보다 크기가 한 2배 정도. 예.
주방창이 뭐 2배 이상인데요.
네, 예.
3배, 4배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나 또 설거지 하면서 주부들이 조망까지 볼 수 있는 탁 트인 조망도 볼 수 있는 아주 이점이 있습니다.
외부를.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지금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엔지니어 스톤, 예. 예.
옛날에는 이게 인조 대리석이었죠. 근데 인조 대리석에서 한 그릇 업그레이드 됐는 것이 엔지니어 스톤이고, 엔지니어 스톤에서 또 세련된 맛이 있는 또 세라믹까지 올라가는데, 굳이 세라믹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예, 네.
네네네네. 이 정도면 굉장히 강도가 좋고 청소하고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엔지니어.
여기 서랍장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그릇을 요즘 수저 분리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네, 여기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네. 네. 그 앞쪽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가 30평대이긴 하지만 다이닝 룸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여기서 조리를 하면서 같이 식탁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아일랜드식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많아요. 앞쪽에도 다양하게 그릇을 진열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앞쪽, 뒤쪽 전부 수납 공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납 공간들이 많으면 주부님들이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그렇죠.
다 안에 넣으시면 되니까.
식구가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를 식탁으로 또 이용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요즘은 뭐 식구들이 뭐 4명 이상의 경우가 잘 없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요즘 뭐 두 분이서 사시는 분도 많으시고 자녀가 한 명이다 보니까. 근데 의외로 20평대보다는 국민평형대가 33평인 거 보면 그래도 좀 답답한 거보다는 넓은 평수를 원한다.
네, 네네네네. 아, 그렇죠.
네.
이왕이면 넓은 게 좋죠.
맞습니다.
거거익성.
예.
네, 넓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국민평형대가 33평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네. 아, 여기는 이제 세탁실인데요.
제가
네, 세탁실인데 공간이 두 대 이렇게 세탁기하고 건조기까지 넣더라도 공간이 굉장히 충분하게 나오고,
건조기. 예. 네. 여기 창문이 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 환기가 잘 되고, 여기도 주방 창도 있지만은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있어서 여름에 굉장히 시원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창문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도 열어보세요. <laughs> 아, 아, 네.
네, 여기는 예, 상부장입니다. 상부장인데 이렇게 해서 기본은 여기까지 비어 있겠죠. 여기까지 비어 있고 김치 냉장고하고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
그래서 이제 유상 옵션을 했기 때문에 요 공간이 또 수납 공간으로 나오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뭐 이런 것들을 필요하시면 이렇게 당겨서 일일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오. 이 공간만 해도 엄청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요즘은 식품 같은 걸 사서 냉장고에 다 넣지 못하면 이렇게 일일이 다 수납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종류별로.
아트월도 보면은 이제 지금은 옵션이고,
네네. 네. 아, 요거는 지금 기본입니다.
아, 기본이에요.
기본이고, 제가 그래서 84C 타입을 먼저 보여드린 이유가 다 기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아트월 크기가 좀 이렇게 작은 거는 기본으로 나오고, 좀 큰 거는 대형으로 나오는 거는 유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무조건 기본이다. 아, 네.
네.
아, 네.
물론 이 크기에 따라 가격이 틀리더라고요. 이 가로 세로 크기에 따라, 네, 폭에 따라.
아, 네. 아, 가지고.
그리고 대형 이렇게 TV가 들어가더라도 여기 소파에서 바라봤을 때 거실 폭이 넓기 때문에 좁다는 생각이 안 들 겁니다. 예.
네네네.
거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서 유리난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살짝 제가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이렇게 외부 소음 차단도 유리하고 조망권 확보도 아주 유리합니다. 그래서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도 일부 된다. 그래서 여름에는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거나 닫아놓아도 자외선이 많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덜 덥다.
네.
그리고 냉방비가 절감되겠죠. 예, 시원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에어컨을 적게 틀게 돼.
네.
소파에서 바라봤을 때 굉장히 조망이 뚫려 있기 때문에 앉아서도 굳이 다 보인다.
네.
그리고 난간을 이렇게 둔 거는 이 애들 키우는 집안에서는 이 난간이 없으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턱을 두는 이유가 자녀를 키우는 어린 애들 키우는 집안에서는 이렇게 턱을 이렇게 둬야지 위험하지가 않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난간도 안전망 역할을 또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바람이나 태풍이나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끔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 아주 튼튼하게 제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처음에 딱 들어올 때부터 눈에 딱 띄었던 게 좀 높아요.
네.
그죠? 네, 좀 높게 돼 있네요.
네, 예, 예. 예.
마지막 안방.
안방은, 자, 저희들 안방은 일단은 침실을 더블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예, 공간이 넓은데 이게 폭이 3.6, 3.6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양쪽으로 공간이 넉넉하네요.
예, 3m 60, 3m 60. 그래서 가구 배치를 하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좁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듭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은은하게 이제 사각 LED 등으로 들어갔고, 네.
네. 바로 이어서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요.
예, 예, 여기가 이제 창문이 있지만은 지금은 보기 편하게 띄워놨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 물론 건조기가 있지만은 이불이나 한 번씩 빨래를 널기 편하게 리모컨으로 조작해서 이렇게 빨래 넣는 데도 따로 있습니다.
네. 네.
건조대가 따로 있다.
또 같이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고.
네, 맞습니다. 유린.
아까 근데 분명히 처음에 들어올 때 복도 팬트리에서 실외기 공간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원래는 실외기 공간인데 여기도 그냥
네. 실외기 공간이 아니고 여기는 이제 화재 났을 때 대피 장소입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렇게 배치하는 이유를 제가 시공사 업체는 아니지만 안방에 옛날에 실외기가 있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여름에 에어컨을 키면 시끄럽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창문을 닫아놓고 그래도 약간의 팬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네.
그런데 실외기 놓는 공간을 저 거실 쪽에 멀리 배치하게 되면 여름에 에어컨을 밤에 야간에 트시더라도 시끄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예.
그리고 여름에 이거를 한 번씩 열어보면 실외기의 열 때문에 굉장히 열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시끄럽기도 하고 열도 많이 나는데 그걸 다른 공간으로 빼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생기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여기도 피난처다고 얘기하지만 평소에는 사용을 안 하시겠지만 화재 났을 때 여기 대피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도 항상 뭐 화재 났을 때만 사용하는 거지 다른 데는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네네. 어쨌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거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법정 규정을 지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드레스룸이 한 1.2평 정도 됩니다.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색깔이나 보면 시스템 선반으로 해서 이렇게 옷인 진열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서랍장.
네.
서랍장은 여기 화장대가 따로 별도로 있고, 들어가서 보시면 요즘은 고급스럽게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은은하게 이렇게 조명이 나옵니다.
네.
예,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거는 무상인 거죠?
예, 무상입니다.
네.
예, 지금 보시는 건 다 무상입니다. 예.
그리고 이 선반도 디귿자형으로 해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게끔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은, 욕실은, 예, 부부 욕실.
가정용 역시.
부부 욕실은 비데기가 기본적으로 있고, 여기 샤워부스가 따로 있습니다.
네네네.
여기 보시면, 자, 제가 한번 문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거울 수납장인데, 이렇게 헤어드라이기 꼽는, 이렇게 전기 코드 꼽는 데도 있고, 이렇게 닫아 놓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진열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다. 그리고 이게 수전이나 요즘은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여기까지 지금 샤워부스 전까지는 밑에 이제 온열이 돌기 때문에 겨울에 난방을 하게 되면 따뜻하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슬라이딩 도어인데 여기 기본으로 줍니다.
아, 기본 옵션이에요.
예, 기본 옵션입니다. 옷을 갈아입을 때도 문을 닫아 놓으면 안에서 옷을 갈아입을 수 있겠죠.
네.
네.